완전 가벼운데?
한 바퀴 돌려볼 거예요. 아까처럼.
가볍네.
가벼워진 느낌이 있으세요?
네, 아까는
아까 한 5에서 7 정도라고 하셨는데 평소에 지금은 좀 어떠세요?
2, 4?
이 정도? 오케이. 오, 반 이상 줄었네요. 보통 어디가 제일 좀 불편하신지 말씀 주시면서.
오른쪽 어깨가 제일 불편합니다.
아, 오른쪽 어깨가?
네. 근데 지금 허리도 요즘에 왜 아픈지는 모르겠는데 허리도 좀 아픈가 봐요.
어허. 네. 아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오른쪽 어깨는 거의 고질병처럼 좀 그 견갑골이라고 하나요?
네네네네.
거기가 좀 많이 아파서 종종 마사지도 받기도 하고 뭐, 예, 좀 많이 그렇고 혼자도 많이 이렇게.
네. 혹시 가만히 계시면 좀 욱신욱신해지는 느낌 좀 있으세요? 아니면 뭐 특별한 운전하는 동작이라든지 컴퓨터를 한다든지 어떤 동작을 하실 때 좀 불편하세요?
동작을 할 때 불편한 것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컴퓨터를 좀 집중적으로 목을 해서 많이 했다.
네.
그럼 그 뒤에는 이제 견갑골 이쪽이 많이 땡기고 그리고 좀 쉬거나 놀면 안 땡기고.
안 땡기고. 아하, 오케이.
네, 네. 또 가방이 좀 무거워요.
네네네.
무거운 가방을 뭐 한쪽으로 멜 때도 있고 뭐 백팩으로 멜 때도 있는데 좀 가방을 <laughs> 메고 좀 많이 걸어 다니고 좀 몸에 무리가 갔다.
네.
그러면은 영락없이 이 오른쪽 견갑골이 아프고 허리가 살짝 아픈 거예요.
네. 머리 한번 살짝 들어보셨다가 내려보실 건데요. 일단 견갑 쪽, 거기 어깨 쪽에 아프신 거랑 허리 쪽에 아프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견갑은 실제로 견갑이 틀어져서 그런데 이 견갑하고 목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골반이 틀어져 있다고 하는데 저는 목부터 볼 거거든요.
네.
왜 그런가 하면 허리가 아픈 건 골반인데 우리 몸을 건축물이라고 따지면 골반이 주추입니다. 주추. 그 주추 위에 기둥을 세우고 건축물을 세우잖아요. 근데 저 이 주추가 틀어졌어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 기둥이 똑바로 서 있기가 쉽지가 않겠죠. 얘가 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둥이 우리 몸의 척추인데 척추의 끝이 경추예요. 그 경추부터 좀 잡아볼 건데, 아하, 일단 틀어져 있는 것만 먼저 보면 2번 뼈가 우측으로 틀어져 있어요. 누르면 아프죠.
네.
여긴 이렇게 해도 안 아파요.
그리고 그쪽 지금 우측 있잖아요.
그죠? 네네네.
거기가 이렇게 약간 뭐지? 볼록 튀어나왔다 그러나 근육이 좀 딱딱하고.
네네네. 아하, 오케이.
네, 그래서 뇌졸중인가 싶을 정도로
네. <laughs> 아니에요.
거기 혈관이 약간 튀어나온 것처럼 튀어나왔잖아요.
네네. 그거는 제가 좀 잡아드리면 많이 좋아지실 것 같고, 그리고 목이 틀어지면 위로는 머리, 아래쪽은 어깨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지금 그 영향이 어깨 쪽으로 많이 가신 것 같아요. 잠깐만 걸터 앉아볼까요? 저쪽 보시고. 그렇죠. 어깨도 잠깐 체크 가볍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그 전에 목 한번 이렇게 돌려볼까요? 목 돌릴 때 느낌 어떤가? 오케이. 자, 이 느낌 기억하실 건데 통증감이 혹시 있으세요? 통증감 별로 없으시죠?
통증감은 없지 않은데 이렇게 하면 목이 이제 뻐근한 게 이제 풀어지는 느낌은 있죠.
지금 평소에 목이 좀 뻐근하시다는 뜻인데 그 뻐근함 정도를 1에서 10이라고 하면 10이 가장 높은데 지금 평소에 뻐근함은 몇 정도 늘 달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네.
한 5, 6, 7은 5, 6, 7은 항상 달 네, 네, 네.
5, 6 정도? 7? 5에서 7 정도 왔다 갔다. 오케이. 그럼 제가 교정하고 나서 바로 느낌 어떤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다시 누워볼까요? 목부터 체크할게요. 지금 여기도 스트레스가 엄청 많으신데 <laughs> 1번 뼈부터 틀어져 있어요. 1번 뼈를 저희는 환추라고 하는데 환추가 우측은 괜찮은데 여기 좌측이 많이 틀어져 있어요. 아프죠? 얘부터 좀 잡아볼 거거든요. 얘가 틀어지면 주무시고 다음날 일어나실 때 개운하게 일어나질 못해요. 얘부터 잡아보겠습니다. 힘 빼고 이렇게 살짝. 고개 약간만 젖혀보시고 그렇죠. 여기가 2번이에요. 후두입니다. 1번 여기 있거든요. 몸에 힘 빼고 쭉. 좋습니다. 이렇게 살짝 힘 빼고요. 여기서
그럼 틀어지지 말아야 되는 게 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게 틀어져 있으니까 이제 목이 좀 뻐근하고 아픈 건데, 아프다기보다는 우리 선생님은 뻐근한 느낌이 계속 좀 더 있으셨을 것 같아요. 목에 좀 긴장감도 좀 있으신 편이고, 그래서 이제 5에서 7 정도 뻐근한 감이 있으셨을 텐데, 여기에 뼈가 원래대로 들어갔을 때 어떻게 달라지나 좀 느껴볼게요. 체크해 볼게요. 아유, 진짜 너무 힘드셨겠다. 제가 만져보면 대충 감이 오거든요.
늘 힘들어요.
네. 이 정도면 밤에 잠도 깊게 못 주무셨겠는데?
좀 그런 편이긴 하죠. 그러니까 컴퓨터를 조금만 하면 너무 찌릿찌릿 어깨 그 견갑골이 찌릿찌릿 너무 힘든 거예요.
그죠.
컴퓨터 조금 하면.
진짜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아무도 몰라. <laughs> 선생님밖에 몰라. 이 찌릿찌릿한 거 아무리 설명해도 그런가 보다 할 건데, 저는 이제 만져보면
근데 또 이제 컴퓨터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며칠 하거나 몇 시간만 하면 이제 오른쪽 견갑골이 엄청.
하루에 컴퓨터 평균적으로 몇 시간 정도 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하는 날도 있고 안 하는 날이 있는데 하는 날은 하루에 뭐 7, 8시간도 하죠.
네네네. 하면 또 막 길게. 와.
그리고 집중해서 그냥 3, 4시간은 기본으로 하고 쉬었다가 또 3, 4시간 하고 기본적으로 8시간에서 10시간 하는데 만약에 리얼타임으로 따져도 한 7, 8시간은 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네.
짧게 해도 3, 4시간?
네. 약간 걸터 앉아볼까요?
왼쪽 어깨도 많이 안 좋으신데?
왼쪽도요?
네. 자, 한번 목 돌려볼까요? 한 바퀴 돌려볼 거예요. 아까처럼.
가볍네.
가벼워진 느낌이 있으세요?
네, 아까는
아까 한 5에서 7 정도라고 하셨는데 평소에 지금은 좀 어떠세요?
완전 가벼운데? 그러니까 아까는 이렇게 하면
네. 맞아요. 어깨도 같이 올라갔어요.
저는 항상 어깨가 무거워서 스트레칭을 이렇게 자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무거웠는데 지금은
네네네. 굳이 따지자면 1에서 10이라면?
한 2, 2,
2 정도? 오케이. 오, 반 이상 줄었네요. 오케이. 이제 어깨 한번 체크할 거거든요. 다음 편이 궁금하신가요? 구독해 두시면 다음 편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자, 영상을 보시고 나도 이 영상 속에 나오는 사람처럼 교정을 받고 싶다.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클릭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제가 선별해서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이 신청하면 좋은지 설명드릴 건데요. 기침만 해도 허리가 찌릿하신 분들, 가만히 앉아 있어도 등이 뻐근하신 분들, 손이 너무 저리셔서 불편하신 분들, 오래 걷거나 오래 앉아 계시면 엉치가 불편하신 분들, 차 운전을 하시고 나면 어깨가 너무 뻐근하셔서 불편하신 분들, 양반다리가 안 되시고 골반이 좀 삐뚤어졌다 라고 느껴지시는 분들, 컴퓨터를 조금만 해도 눈이 빠질 것 같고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 집안일을 조금만 해도 허리가 아프시고 손목까지 불편하신 분들, 누웠을 때 허리가 들떠 있고 바닥에 닿지 못하시는 분들, 걸으실 때 한쪽 다리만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 몸을 돌리실 때 허리나 등에서 소리가 많이 나시는 분들, 앉았다 일어나실 때 골반에서 뚝뚝 소리가 나시는 분들, 병원에 가보셨는데 차도가 없으신 분들 모두 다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